이천이십이 년을 위해서 바꿔야겠어.
오빠 바꿔줘 그러면은.
짜잔.
아니 아니 아니야. 뭐 하는 거야?
아, 이거 아니야? 여기가 우리 집인데 여기 너무 지저분한 것 같아, 이런 쪽이.
저 위에도 지저분해. 오빠 가봐.
아, 전체적으로 다 그러네.
어.
이거를 이천이십이 년을 맞이해서 새로 바꾸고 싶어.
어떡해?
어떻게?
어. 아, 아니 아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뜯으면 되는 거 아니야? 안 돼? 얘는?
아, 걔도 당연히 안 되지.
왜 안 돼? 내 집인데.
우리 집 아니야.
아니야. <laughs> 아니구나.
<laughs>
짜잔! 자, 오늘은 제가 이걸로 여기를 이쁘게 꾸며볼 거예요. 일단은 한번 해보겠습니다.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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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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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야, 이거.
억지로 하지 마, 억지로 하지 마.
근데 이게, 이게 딱 붙었을 때,
줘봐, 줘봐. 에? 접착력 너무 안 좋은데?
음, 너무 안 좋은데, 뭐야? 뭐 어쩌라는 거야? 이렇게 팔아도 되는 거야?
아니, 너무 부르지 마세요.
네.
방법이, 방법을 찾으면 되지요.
그렇죠. 방법을 찾아야겠지.
그래서 내가 오빠 방법을 찾았어. 나도 고민을 했거든?
음.
요거 붙여.
빨리 고민했네?
오빠 실수로 들어갈 때 고민했어.
아, 그래? 그러면은 이거를 다, 다, 다 떼야 되나?
떼, 그냥. 다 떼.
아, 그냥 떼죠. 이게 무슨 접착력이야. 아, 이게 뭐냐고. 여러분, 이거 쓰지 마세요. 그러니까 여기 부-, 만약에 혹시라도 저희 같은 제품 사면은 이건 진짜 약합니다. 그냥 떨어지는 거예요. 그냥. 그냥 떨어지는 거예요. 뭐야? 맛살이야?
<laughs> 어! 표현력 좋았어, 엄마.
마, 맛살이야?
오빠 한번 먹어주세요. <laughs>
굿.
자, 그러면 내가 붙일게, 이거는. 오빠.
그래. 너가 붙이렴.
야, 피부이티지? 자, 이거를 잘라서.
나보단 좀 더 세심하잖아?
좀이, 조금이 아니지, 오빠.
응, 조금, 조금.
이렇게 해서 잘라.
그리고 이쪽도
아, 그렇게 널찍널찍하게 붙이면 붙여지겠네.
음, 차라리 이렇게 붙이면 오빠
오, 브레드과, 오.
이렇게 이렇게 맞추는 거야. 그래서 꾹 누르는 거지.
음. 어, 뭔가 느낌 있어. 여러분, 완성됐습니다. 예! 예! 집이 갑자기 인테리어가 좋아졌어. 그렇지.
오빠 그거 제대로 좀 내려줄래?
어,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도 집에 이렇게 콘센트 같은 거 이렇게 있으실 텐데 이렇게 보기 싫, 싫잖아요. 뭐 오래된 집은 더, 더 하겠지만은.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저희처럼 그러신 분들을 위해 영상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그러면은 다음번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